얘는 지금 도면에서 뭐 보는 것처럼 지금 그 정면도가 지금 이거예요. 정면도. 정면도에서 작업한다고 하면 여기가 이제 기준점이고, 그 다음에 길이 치수, 그 다음에 높이 치수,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측면도. 자, 측면도에서 보면 여기 치수가 20, 20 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그 컷 스케치가 돼 있는 거, 컷이 얼마냐 하면 20mm까지 컷이 돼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스케치를 들어갈 때 어디부터 뭐 들어가야 되냐 하면, 얘는 뭐 측면에서 들어가도 되고 정면에서 들어가도 되고, 이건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왜냐면 이건 각이니까, 각형이니까. 그냥 출발점은 정면에서 들어갈 거예요. 정면에서. 그래서 정면에서 스케치 들어가는 걸로. 항상 기본은 뭐냐면 풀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처럼 컷, 이런 식으로. 가장 쉬운 스케치가 이런 스케치예요. 형상이 복잡하면 이제 적층식으로 가야 되고, 형상이 간단하면 그냥 큰 거에서 작은 거를 파내는 형식으로 가는 게 제일 심플해요. 요거는 기본 스케치에서 파내는 걸로 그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정면도, 정면에서 스케치. 자, 이제부터는 요 라인으로 해서 그리지는 않을 거예요. 자, 사각형으로. 기준점은 여기에요. 원점이. 패턴은 지금 사각. 그 다음에 치수. 여기가 60. 60. 그 다음에 높이가 40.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 종료. 여기서 폭치수. 여기서 이제 돌출에 해당되는 건데, 폭치수는 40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베이스, 돌출 베이스 가서 이 폭치수, 방향은 반대 방향으로 할 거예요. 반대 방향. 왜냐하면 스케치가 이렇게 뜬 거니까 얘는 뒤쪽으로 가야 돼요. 뒤쪽으로.
스케치가 이렇게 됐으면 이게 정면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보내줘야 돼요. 뒤쪽으로. 방향이 뒤쪽으로. 이 상태에서 폭치수가 40. 이렇게. 이렇게. 40. 자, 이런 형태. 자, 여기서 모양 확인했으면 등각 보기로 돌려주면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해 볼 게 있어요. 여기서 도구, 이제부터 이 옵션이 필요해요. 도구, 그 다음에 옵션, 여기서 스케치에서 스케치를 작성할 때 view가 스케치 평면에 수직이 되도록 자동 회전. 지금 요게 선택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확인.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스케치 뜨는 방법 두 번째 방법으로 갈 거예요. 두 번째 방법. 우리가 첫 번째는 스타트 정면, 윗면, 우측면에서 처음으로 들어갈 때 스케치 첫 단계에서 들어가는 거고, 이제 형상이 복잡하고 점점 좀 모델링이 어려워지는 거는 어떤 방법으로 들어갈 거냐면 면에서 스케치를 뜨는 방법. 지금 도면에 보면 이게 정면도고 이게 측면도예요. 그죠? 측면도. 그죠? 이게 측면도. 그러면은 자, 이게 정면, 여기서 보면은 이게 정면이고 이게 평면이에요. 그리고 요게 측면이에요. 측면. 그죠? 요게 측면. 그러면은 이제 측면에서 스케치를 들어갈 거니까 이 측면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측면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그러면은 여기 색이 바뀌어요. 색이. 색이. 선택하면서 오른쪽 버튼. 그러면은 색이 바뀌면서 요 창들이 뜨는데, 여기 보면 위쪽에서 보면 여기 스케치라는 게 있어요. 스케치. 스케치. 요 스케치를 눌러주세요. 스케치를 딱 누르는 순간 얘가 면이 팍 돌아갈 거야. 아까 그 세팅이 안 걸려 있으면 얘가 안 돌아가. 그럼 어떻게? 사람이 이거 손으로 일일이 돌려야 돼. 안 그러면 요걸 맞추든지. 근데 그게 한두 개면 괜찮은데 도면이 복잡하면 만만치 않아요.
자, 그래서 그게 세팅이 돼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스케치 면이 되는 거야. 여기가 어디냐면 우측면이야, 우측면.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게 우측면이라는 걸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고 이제. 그럼 여기서 스케치를 뜰 거니까 기본적으로 이 선, 지금 보이는 요 선들, 지금 요 선들, 지금 우리가 지금 스케치 면을 보는 게 요 선인데, 여기도 start, end, start, end, start, end, start, end 이 선이 있는 거야, 선이. 그러면은 여기서 보조선을 선택을 하세요. 보조선. 보조선. 보조선 선택해서 여기 갖다 대면 여기 midpoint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갖다 대면 midpoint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보조선 갖다 내고 중간 정도 되면 midpoint 잡히고, 여기도 마찬가지 갖다 대면 midpoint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가장 잡기 편한 거는 우리가 지금 작업한 것처럼 start end가 제일 잡기가 편해요. 그럼 여기서 요소 잘라내기로 여기 0도 쪽에 있는 걸 한번 잘라보죠. 그러면은 start end에서 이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사각형으로 가서 사각형에 보면 여기 중심 사각형이라는 게 있어요. 중심 사각형. 그래서 중심 사각형 선택. 그래서 여기 포인트 잡아놓은 거 갖다 대면 포인트 잡히니까 여기서 한 번에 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지능형 치수로 여기가 20. 그 다음에 여기가 20. 이렇게. 그러면 요게 뭐냐 하면 측면에 대한 스케치죠. 측면에 대한 스케치. 그럼 요 스케치야. 지금 여러분들 그냥 가만 계세요. 보면 이게 측면도에 대한 스케치야. 이게 측면에 대한 스케치.
이 상태에서 스케치 종료. 스케치 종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얘는 돌출이 아니라 컷이니까 여기 보면 돌출 컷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돌출 컷. 돌출 컷. 여기 돌출 컷을 선택을 하세요. 얘는 파내는 거야. 파내는 명령어. 돌출 컷. 그러면은 지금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 화살표, 이 화살표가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해줘야 돼. 혹시 이 화살표가 반대로 돼 있으면 얘는 컷이 안 돼. 이 화살표가. 그래서 3D에서는 화살표 방향만 잘 보면 모델링은 웬만하면은 에러는 안 생겨요. 그래서 얘는 컷이니까 방향이 이쪽이 아니라 반대 방향. 요런 방향. 자, 그 다음에 요 컷 깊이는 얼마냐면 20으로 나와 있죠. 20. 이게 봤을 때 은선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게 컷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컷 길이는 20. 자, 그러면은 요게 딱 맞춰서 줄어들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확인. 자, 확인한 상태에서 마우스 휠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 안쪽 지금 파인 게 보이죠? 돌려서 확인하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확인이 됐으면 등각 보기로 보면 이쪽이 정면도, 이쪽이 측면도, 그죠? 그러면은 요 모양대로 이게 뻥 뚫린 컷 된 상태에서 요 모델링 확인이 가능하죠. 자, 이렇게 해서 저장.